아, 됐다. 대형생놈. 아이,
뭔 대형 백룸이야. 스테이션.
아이, 진짜.
내가 여기 하자고 했거든. 하나 더 들고 medikit 들고.
나 이 저기
뭐, 처음부터 쳐. 어, 펜스 맞추고.
하얀 발색이
친구 있고. 짤막살이 좀 너무했다. 죽진 않았지만. 일단 그냥 너무했다. 와, 이게 플레이어는 이제 쓰레기가 됐네?
그니까.
저기가 딱 좋네. 저기가 없어.
애들 다 됐네.
어, 아기 잔다. 저기 위에 올라가더라. 아, 그 집이 처음부터 어딘지 까먹었어. 하도 용역을 안 해. 안전판이다.
아, 왜 나한테 그렇게.
야, 우리는 서로 때리기 없음. 오케이? 친구야.
하치, 너 파란 발색 있잖아.
그래? 집에 있었나?
진짜 하얀 발색이 너무 쉬워.
없는데. 내가 잘 못하나 봐. 어,
다 한 방이거든.
어, 나이스. 내가 좋아하는 곳에서 태어났다. 내가 좋아하나. 아무도 여기 안 왔어.
아, 때리기 없음. 어? 뭐?
저거.
하얀 발색?
주고, 에이스. 요거 뒤로 가서. 이거지. 그거 너야? 아니야, 그쪽에 있는지도 몰랐어, 이제. 진심으로. 나 거기 있는지 몰랐어. 진짜야. 나 진짜 그쪽에 너 있는지. 아니, 난 네가 그쪽에 있을 줄 몰랐지.
난 형아,
그러면 뭐해. 내가 방금 널 죽였는데.
하, 또 나한테 쏘니?
아, 나 안 썼어.
난 하, 날 죽였다고.
아, 다리 옆으로. 아, 지뢰를
아, 근데 하 맞았어? 맞았네.
아니, 나 안 맞았는데.
근데 아까 왜 그렇게
아, 너 말고 딴 애한테 맞았어. 플래시뱅이 뭐야?
어?
나 절대적인 플래시뱅은.
샤디!
우리 팀, 아, 아니, 넌지 몰라.
나한테 쏴, 왜?
어디 올라오려고. 카타 눌러야지.
아, 안 그러면 하팀에 있는 고양이 없앤다.
어, 없애.
고양이 이미 죽었어.
그래. 아니, 안 죽었어. 어, 내가 널 잡았다는데?
아니야. 난 또 베이컨이 잡았길래.
아, 그럼 약간 뺐다는 뜻이었구나.
왜, 이거.
근데 왜 이렇게 안 보여?
아, 진짜 고양이 빨리.
여기 전쟁 일어나. 뭐야, 얘. 이게 무슨 일이야? 우리 비밀기지가 들통났다. 아! 왜 나 뭘 받은 거야, 방금.
왜 자꾸 얘?
아, 나 뭐야,
팀 있어.
아, 선택해.
항상 위야. 진짜 과연 맛이.
플리스.
그냥 공격.
이제 절대적 무기
뭔데? 어차피 너한테 있는 거 거의 없잖아.
뭐.
어, 나 제적인데도 안 돼. 난 절대적인 무기가 거의 없는 그냥.
아, 우리 팀 잘해. 우리 팀 이겨. 쟤는 나랑 같이 다니는 애다. 쟤 잘해 생각보다.
과연 그럴까? 아니, 왜 이렇게 안 맞아, 너?
어, 나 하나 있는데 알았다.
친구야, 너 왜 이렇게 안 맞아? 아니, 저 친구 왜 이렇게 안 맞아? 어, 뭐야. 나도 얘 잡았는데? 왜 죽었네?
니 안 죽었는데?
어, 죽었다고 떴어.
내 이름표에선,
나 죽었다고 떴는데.
아, 그리고,
아, 뭐야. 나 휘 뽑는데 안 됐어. 아, 자, 쪼꼬미 100 그런 것도 있나? 아니, 우리 팀 고양이 뭐해?
고양이?
아, 나 매회에서 떨어졌는데?
고양이 쓸데없는 놈이야.
뒤에 옆, 자꾸 옆에서 키를 소리 나 방해돼요. 아니, 소리 달라고.
나 하나 봤다.
그래서, 어, 튕겨서 데미지 줬다. 와, 순식간에 2명 잡아버리고.
깔말살이란 먼저 잡는다. 하나, 점프 피해고,
아, 너구나.
어? 저격! 잘하지 않아?
아니, 그냥 니가 가만히 있길래 잡아봤어.
아, 그만이야. 나 차기 저기 주면 한 발씩, 한 발씩.
뭐야. 아, 장전 안 돼 있던 게 아니라.
내가 이겼다.
아니야, 그거 니, 그냥 1등 알려주고 하는 거야. 진짜.
우리 팀 이겼다.
아니, 니 팀, 지금 팀전 아니야. 그냥 저렇게 팀만 있지, 진짜. 사실 팀 없어, 진짜.